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태어났으며 키 백육십팔 센티미터에 몸무게 사십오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걸그룹 프로미스나인의 멤버로 데뷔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 계약이 만료됨에 따라 팀에서 탈퇴하고 현재는 배우로 전향하여 연기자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멤버들과는 다르게 연예기획사 연습생 시절을 보낸 적도 없고 예고 출신도 아닌 상태에서 아이돌 학교에 참가하여 훌륭한 성적으로 최종 관문까지 가서 프로미스나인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제대로 트레이닝 받은 연습생 시절은 아이돌 학교 방영기간인 구 개월이 전부라고 하죠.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미국에서 일 년 동안 유학생활을 했으며 유학생활을 하면서 전교 일 등을 하고 서울예술대학교에 수석 조기 입학을 했다고 합니다. 당시 연기과 지원 인원은 오천백칠십육 명으로 칠십오 대 일의 경쟁률이었다고 하죠. 연기과에 입학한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데뷔 전부터 배우를 지망했다고 합니다. 대학교 연극 무대를 경험하기도 하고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연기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티비엔디 웹드라마 필수고향 과목에서 강지영 역을 맡아 정식 배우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티비엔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선별 역으로 출연해 밝고 사교성 좋은 간호사로 준수한 연기력을 보여줬었죠. 현재 방영 중인 에스비에스 드라마 치얼업에서 연희대 응원단 테이아의 부단장 태초이 역을 맡아 거침없고 시원한 매력의 소유자로 남녀 모두에게 사랑받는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으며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배우로 전향하고 첫 출연작으로 지상파 첫 데뷔작이라고 하죠. 눈웃음과 팔자주름까지 워낙 닮아서 그런지 아이돌 학교 때부터 유명했으며 프로듀스 사십팔 프로모션 때는 아예 코스프레까지 하고 나왔었죠. 프로미스나인의 대표적인 볼매 멤버 중 한 명이라고 합니다. 잘 때 코를 심하게 곤다고 합니다. 본인도 코를 심하게 곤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서 숙소 생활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이비인후과 검사도 받았었다고 하죠. 이 때문에 얻게 된 별명이 코죽이라고 합니다. 멤버들이 뽑는 진성 츤데레라고 합니다. 데뷔 쇼케이스에서 이채영이 말하기를 이서연의 다이어트 때문에 힘들다는 말에 대답도 안 하더니 갑자기 나가서 초코바를 사왔다고 하죠. 날씨도 추웠던 탓에 멤버들 모두 심쿵했었다고 합니다.